전장 후반부부터 이제 두 번째 설교를 시작한 모세는 다시 이제 본장에서 시내산에서 언약과 십계명에 대해서 회고합니다. 여러분이 기억하시다시피 오늘 십계명이라는 제목의 두 번째 설교인데 출애굽기 20장에서 한번 나왔던 십계명입니다. 이 십계명, 이 율법이야말로 이스라엘의 앞날에 있어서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모세는 다시금 되새기면서 설교를 한 것이고, 또 성경은 이렇게 거의 대부분의 내용이 반복됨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이렇게 편집해서 실었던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자, 이 단락에서 십계명이 되풀이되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다음과 같은 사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그 계명들이 이전에 선포되고 기록되었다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귀에 들려지고 있어야만 한다는 사실입니다. 또 이전의 기록과 약간의 또 차이도 있습니다. 출애굽기 20장과 비교한다면 가장 특이할 만한 것은 이제 4계명이 조금 다른데 출애굽기 20장에서는 세계 창조의 사실에서 염원한 것인 것 반면에 신명기 5장에서는 애굽으로부터 그들이 구원받은 사실에서 그것이 하나님의 위대성과 믿음의 근본을 찾고 있습니다. 그런 점이 살짝 차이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몇 가지가 있지만 그것은 아주 이렇게 중요한 문제라기보다 오늘 더 중요한 문제가 있으니까 덜 중요한 문제는 조금 제껴놓고 지나갑시다. 자, 십계명의 1계명은 뭡니까? 여호와 절대 신앙의 명령, 나 외에는 위하는 신들을 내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나만 하나님이다라는 거죠. 본문은 십계명의 제1계명을 선어로 말씀한 이 1계명의 시작으로 이 두 번째 십계명 선포가 시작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 외에는 신들을 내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여러분, 사랑은 참 좋은 거죠. 연인이나 부부간의 사랑 중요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사랑은 모든 사람 다 사랑해야 되지만 <clears throat> 연인으로서 사랑하는 것을 다른 몇 사람, 한 사람이 아니라 옛날에 첩제도가 있고 일부 다처제가 있었던 것처럼 여러 문화권에 따라서 또 일처 다부제도 있죠. 그런 것처럼 <clears throat> 여러 사람 사랑하는 게 그것이 꼭 문화적으로 문제가 있고 저급하다 이렇게 평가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그거는 뭔가 문제가 있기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제도적으로 진화가 되고 발전되고 안정적인 건 일부일처제죠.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건 한 사람을 서로가 독점할 때 사실 그게 사랑의 의미가 강한 거죠. 그걸 이해한다면 나는 한 사람을 사랑하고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 것이 정상이고 그러길 바란다면 하나님과 우리의 믿음, 관계, 그리고 사랑도 연인과의 사랑과 마찬가지입니다.
아, 우리가 다른 뭐 부처님이 뭐 잘못하신 게 있어요? 없죠, 그렇죠? 그러나 우리가 뭐 부처님도 믿고 뭐 하나님도 믿고 뭐 다른 신도 믿고, 아, 그게 뭐가 나빠? 여러분 그건 맞지. 아유, 나는 내 아내도 사랑하고 혹은 내 애인도 사랑하고 다른 여자 또 다른 여자 또 다른 여자도 얼마든지 사랑해. 그런 논리와 똑같은 거죠. 그 믿음은 하나인 거예요. 사랑은 하나인 거예요. 예. 그 사랑이 끝나고 어쩌고 저쩌고 해도 되는 것처럼, 네, 그래서 믿음이 끝나고 또 다른 신을 믿고 이렇게 된다는 건 아니지만 <coughs> 그렇게 독점적인 것이 진정한 의미의 사랑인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유일성을 얘기해요. 그런데 이 우주 만물 가운데 유일하신 하나님이 계시고, 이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자죠. 그러니까 우리 예전에 하나님 이름 많이 배웠죠. 엘 계열, 이문서들, 또 J 계열, 그러니까 야훼 계열들, 뭐 이런 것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얘기했지만 여기서는 이제 하나님의 유일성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삼위일체를 우리 어렸을 때 어떤 목사님이나 어른들은 그렇게 가르쳤어요. 야, 내가 말이야 회사 가면은 과장인데 집에서는 아버지야. 아, 그런데 교회 오면 내가 집사로 있는 거야. 뭐 이러면서 설명을 하기도 하고 선생님들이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 이거는 삼위일체가 아니에요. 이거는 양태론인 거예요. 그건 삼위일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삼위일체를 오늘 이 시간 길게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 간단히 말하면 3 이퀄 1이에요. 3은 1이고 1은 3이에요. 왜 그런 문제가 생겼을까요? 원래 그 근본을 아시면 돼요. 원래 하나님은 한 분이세요. 그렇죠? 우리는 구약성경에서부터 지금 우리가 있는 구약성경까지도 그랬어요. 그런데 유일한 하나님이에요. 유일신 신앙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다신 신앙과 유일신 신앙은 어느 게 더 진보적이고 진화되고 고등된 종교인가요? 유일신 신앙이에요. 그러니까 신의 숫자가 많을수록 그것은 저급한 종교죠. 그거는 뭐 그 사람들을 무시해서가 아니고 그건 종교학적으로 그런 거예요. 예를 들면 인도에도 수십만 개의 신이 있고 또 일본의 도교로 뭐 혹은 무슨 뭐 신도 뭐 이런 데도 보면 신이 많죠. 그건 잡신이 많은 거예요. 그거 뭐예요? 모든 사람 그 신, 뭐 어떤 사람들은 그 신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 신하고 다른 개념의 신이다. 물론 그것도 사실이에요. 그러나 어쨌든 일신교는 다신교보다 발전된 상황이라는 것이 역사적으로 증명이 된 거죠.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이 갑자기 오셨는데 그분도 하나님이 된 거예요. 그리고 또 그분이 가신 다음에 또 성령님이 오셨네. 그 왜 그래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니까 그렇게 다른 인격적으로 우리에게 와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1은 3이고 3이 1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 삼신신앙하면 되지 왜 그걸 굳이 유일신? 근데 그분들은 우리는 하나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이건 신비예요. 그 3은 1이고 1은 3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그걸 머리로 혹은 이성적으로 100% 이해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그렇게 돼서 삼위일체 교리가 생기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뭐 그까지 하고. <clears throat> 그런데 이단적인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신교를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해요. 그것도 안 돼요. 그리고 또 삼신론을 얘기하면서 하면은 유신에서도 벗어나서 안 돼요. 그 대표적인 것이 이제 아리우스주의나 시벨리우스주의나 뭐 이제 그런 여러 교단들이, 이단들이 있어요. 그게 그런 거는 삼위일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3은 1이고 1은 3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그 하나님이 다른 모습, 그러니까 다 또 양태가 달라진 게 아니에요. 다른 인격으로 오신 게 아니에요. 근데 그러나 예수님의 모습, 예수님의 인격으로, 성령님의 인격으로 우리에게 오셨어요. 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이해하기는 쉽지 않지만, 그러나 1은 3, 3은 1이다. 그게 삼위일체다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자, 모세는 지금 이 젊은 세대, 요즘으로 말하면 청년들 혹은 청소년들에게 설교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다. 민수기 5장 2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그 다음에 심지어 3절에서는 율법 언약이 이스라엘의 열조와 세운 것이 아니라 모세의 설교를 듣고 있는 신세대들, 지금 그것이 우리 선조뿐만 아니라 너희에게도 똑같은, 지금 너희와 언약을 맺으시는 거다. 이렇게 하면서 모세는 우리라는 말을 사용해서 지금 그 살아서 이 십계명을 받았던 그런 세대가 아닌 사람들에게도 그와 같이 얘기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이 지금 이 신세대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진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근데 그 율법을 주신 분은 뭐예요? 하나님이시죠. 근데 오늘 이제 십계명이 나오는데, 여러분 율법은 뭐 어떤 사람들은 뭐 몇천 가지, 뭐 더 세분하면 또 몇만 가지까지 얘기하는 학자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그걸 골자를 해갖고 아주 이렇게 중요한 것만 추리면, 그러니까 아주 이제 묶고 묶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 365가지라고 뭐 말하는 학자도 있어요. 그 365가지라고 하는 것은 그 숫자의 의미도 있지만, 그러니까 이렇게 요약을 하면은 우리가 하루에 한 가지씩 율법을 이렇게 지키듯 1년 12달 그렇게 율법을 지켜야 된다고 그런 의미를 또 상징화하기 위한 것도 있겠죠. 근데 그걸 더 축약하면 뭐예요? 그러면 10계명이 되는 거예요. 10개. 10개 정도는 우리가 외우거나 뭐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 10계명을 또 줄이면 두 개로 줄일 수 있어요. 뭐예요? 신약성경에 가면 내가 너희에게 세 계명을 주노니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사람들을 사랑하는 거. 그것이 두 가지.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사람 사랑. 그것이 이 계명의 아주 초점이죠. 그러니까 결국 그거를 또 하나로 또 줄이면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라. 결국 그 얘기예요. 그런데 이 십계명은 맨 첫 번째 나 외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오늘 이제 본문 말씀에 보면 이제 그 나옵니다. 그래서 1에서 4계명까지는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 5계명에서 10계명은 사람과의 관계인데 이 10계명의 핵심은 그 전에 뭐라고 했어요? 4계명이에요. 그럼 뭐예요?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일을 성수하라는 거예요. 주일을 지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기독교 TV에서 이렇게 한번 지나가다 보니까 <clears throat> 11조를 하는데, 아나운서였다가 프리랜서가 된 사람이 전에는 월급 받을 때 11조를 드리는 거는 어렵지 않았대요. 고민이 없었대요. 그런데 이 프리랜서가 되니까 아니 어떤 때는 몇 달을 수입이 없어서 11조를 못하다가 뭐 계약을 하나 하면은 광고 계약 같은 몇 억짜리니까 몇 천만 원을 11조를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너무 그 액수가 시험, 야, 이거를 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됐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 가끔 저한테도 그런 비슷한 질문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러면 이제 그러는 거죠. 여러분은 이렇게 큰 로또 같은 그런 축복은 받고 싶지 않으신가 보죠? 그런 행복은 느끼고 싶지 않으신가 보죠? 그런 건 안 해도 돼요. 예, 뭐 굳이. 그렇게 얘기해요. 근데 사람의 심리는 안 그런 거잖아요, 사실상. 그러니까 여러분, 나누어서 월급처럼 11조를 하든 아니면 뭐 프리랜서에서 큰 돈을 이렇게 한꺼번에 얼마간 타임을 두고 이렇게 하든 간에 주일을 지키는 거하고 11조와 헌금 생활을 잘하는 거가 그런 신앙의 기본이에요. 그거가 되면 1단계를 뛰어넘는 거예요. 그거가 안 되는 사람들이 사실은 예전에는 저 어렸을 때는 집사님들도 그런 사람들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요즘은요, 권사, 장로, 심지어는 뭐 목사에 이르기까지도 이런 부분이, 그러니까 즉 돈에 관해서 자유롭지 않은 사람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왜요? 11조를 제대로 안 하는 거예요. 아, 이건 내 돈이야. 예. 그 원래는 다 하나님 돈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11조를 드리는 까닭은 그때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와서 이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증거가 10의 1조예요. 그것이 무슨 구약에 뭐 권인이 어쩌고 이따위 소리 해봐야 그건 믿음 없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결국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이기 때문에 감사해서 10분의 1을 떼어서 먼저 하나님께 드리고 그것을 교회를 통해서 다른 교회와 가난한 자들과 또 여러 가지 봉사해야 될 부분에 쓸 수 있도록 그런 교회를 구성한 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주일을 지키고 11조를 하고 하는 헌금 생활에 관한 부분이 돼야 1단계를, 그리스도인의 가장 기본적인 베이직한 단계를 뛰어넘는 거예요. 이제 그 다음번에는 또 다른 문제가 이제 생기죠. 예, 과제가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그게 안 되면 아니에요. 요즘 11조 제대로 안 하는 장로 권사 많습니다. 뭐 집사는 말할 것도 없고. 이게 오늘날 그러니까 숫자가 1000만이니 뭐 1200만이니 하는 게 그게 참 속절없는 거예요. 물론 그것도 어떤 의미, 어느 정도의 의미는 있겠지만, 아니 11조도 제대로 안 하고 주일도 안 지키는 사람이 장로가 되면 뭐하고 권사가 되면 뭐하고 집사는 뭐 말할 것도 없고 뭐 그런 사람들이 부지기수이기 때문에 옛날처럼 그럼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하는 권위와 그 무게감이 오늘날은 없어요. 집사 뭐야 그까짓 거 장로 권사도 뭐 그 저기 한 사람 많은데 이제 그런 시대가 돼버리고 만 거예요. 그래서 그 우리가 탈피하려면 어떻게 돼요? 그 십계명 중에서 가장 중요한 주일 성수, 11조 이런 것을 해야 돼요.
어떤 사람은 아유 나는 액수가 적으니까 이거 안 해도 상관없겠지 하는 사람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돈을 너무 많이 버니까 뭐 하나님이나 사람들이 뭐 요 정도만 해도 이거는 뭐 이거 딱 보통 사람의 10배, 100배는 되는데 이걸 뭐 이 정도면 됐지? 천만에. 하나님이 보시는 건 액수나 뭐에 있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저 사람이 정말 찢어지게 가난해서 내가 돈 10,000원을 번다면 또 돈 10,000원을 벌어도 1,000원을 하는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10,000원 하는 놈이 그런 생각을 해요. 아, 내가 10만 원 벌면은 그때는 내가 11조를 하래요. 그럼 10만 원 벌면 10,000원 할 것 같아요? 천만에 안 해요. 그럼 100만 원을 벌면은 또 할 것 같아요? 안 해요. 왜 안 하는 줄 아세요? 그럼 10,000원 벌 때나 10만 원 벌 때나 100만 원 벌 때나 믿음이 나아지질 않고 그 정도 믿음, 그까진 믿음으로는 11조를 할 믿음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믿음은 그것과 관계없이 11조 할 수 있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안 되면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자, 인간에 관한 계명이 5계명부터 나오는데 인간에 관한 계명의 첫 번째는 뭐예요? 부모를 공경하고 효도하라는 거죠. 부모의 권위를 존중하고 순종하는 겁니다. 뭐 이건 뭐 말할 나위 없죠. 우리나라는 뭐 유교 사상이 젖어 있는 나라니까 효도라는 것은 뭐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과 두 번째 이웃 사랑, 사람 사랑인데 거기에 첫 번째 단추가 부모 사랑이에요. 아니 세상에 부모를 사랑하고 공경하지 않는 놈이 세상 나가서 그럴 수 있겠어요? 그럴 수 없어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러면서 호렙산에서 이제 율법을 받았던 때를 이제 11절 끝나면 이제 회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 즉 십계명을 다시 전달하고 있죠. 한마디로 메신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모세가, 그리고 오늘날 말하는 무슨 목사가 설교를 할 때 메신저가 되죠. 그러면 모세나 목사만, 성직자만 뭐 그렇게 해야 되느냐? 아니에요. 여러분이 메신저가 돼야 돼요. 여러분이 삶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말을 통하여서 메신저가 돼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 한마디 속에 그런 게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도 주일을 지키고 헌금을 하고 이렇게 딱 보면 한마디만 보면 알아요. 저 사람이 헌금을 대하는 태도가 어떤 자세를 갖고 있는가 보면, 아, 저 사람 믿음이 있는 사람이구나. 저 사람이 아직도 초보 믿음이구나. 그래 한마디만 들어보면 아는 거죠. 왜? 주일을 아유 365일 52주 혹은 3주를 아니 한 주쯤 빠질 수 있지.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죠. 그렇죠? 그러나 내 마음속에서 그럴 수도 있지 하는 사람과 주일을 지켜야 돼. 그러다 갑자기 무슨 일이 당해서 혹 못 지키고 병원에 입원하고 하는 것과는 다른 차원의 문제라는 거죠. 11조도 마찬가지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10,000원 벌 때나 10만 원 벌 때나 100만 원 벌 때나 1000만 원 벌 때나 1억 벌 때나 믿음은 동일한 거예요. 그 액수 때문에 흔들린다면 그건 참 믿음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정말 정말 액수가 너무너무나 뭐 재벌처럼 커졌다. 그때라면 또 혹시 또 모르겠지만 무슨 월급이나 뭐 갖고서 뭐 그거 우리가 월급으로 그게 흔들릴 정도면 그건 기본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여러분 록펠러나 뭐 이런 사람들이 존경을 받는 뭐 여러 가지 욕을 먹을 이유도 있지만 존경받는 이유가 뭐예요? 자신의 십일조 헌금 계산하는 직원이 뭐 20몇 명 있었다고 하잖아요. 예, 저는 뭐 그 자서전이나 그 기록물을 잘 안 봤지만 뭐 예화를 보면 그런 내용이 나와요. 근데 여러분, 그 사람 수입을 해서 헌금을 계산하려고 뭐 여러 명의 그런 직원이 있었다는 거, 그것만 보면 그 사람이 다른 어떤 과오가 있고 잘못이 있을지언정 그가 하나님 앞에서의 자세와 태도는 어떻겠어요? 자기는 십일조나 헌금해서 실수하지 않으려는 그 노력과 믿음이 보이지 않습니까? 월급을 들여서 직원을 두면서까지, 그것도 한두 명도 아니고 여러 명을 둬서 그걸 계산하게 했다는 거 아니에요, 매월. 그런 부자가 얼마나 계산하기 어렵겠어요. 그런데 이게 내가 10,000원 벌면서 10만 원 벌면서 100만 원 벌면서 끝까지 액수 때문에 흔들리는 건 애초에 믿음이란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거라고 인정을 못하는 거죠, 내가. 이 내가 가진 모든 것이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바치는, 왜 그런 노래를 부르고 해요? 우리가 하나님이 내게 생명을 주시고 내게 능력을 주시고 내 모든 돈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을 알고 있고 믿고 있다면 십일조를 하고 헌금 생활하는 것이 힘들지 않기 때문이죠. 그게 안 되는 건 사실은 그게 돼야 집사가 되는 거예요. 그게 집사인 거예요. 진짜 집사가 되는 거예요. 이 집사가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니에요. 그냥 뭐 등록하면 1년 뒤에 주고 요즘은 이제 그러다 보니까 별 희한한 집사들이 많지만 그 주일을 지키고 십일조는 해야 집사인 거예요. 예, 그게 집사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즘은 장로 권사가 돼도 십일조 제대로 하지 않는 사람은 숱하잖아요. 그거는 가짜죠. 사실은 자격이 없는 거죠. 근데 또 스스로 한번 생각해봐요. 나는 정말 주일을 지키려고 목숨 걸고 지켰는가? 나는 정말 십일조와 헌금을 제대로 지키려고 또 노력했는가? 그걸 보면 스스로 알 수 있는 거죠. 자, 율법을 전할 때 모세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열심 있는 마음을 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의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율법에 온전히 순종하기를 바라면서 이 십계명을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사실은 구약 유대교에서는 이 십일조를 이렇게 암송하는 이 예배 중에 시나고그에서 그런 순서도 있고 뭐 그렇다는데 우리는 그렇게 하진 않죠. 우리는 뭐 사도신경과 이제 주기도문을 이제 암송하거나 혹은 읽거나 뭐 하여튼 그렇게 하죠. 근데 뭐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우리가 주일학교 시절에 막 십계명 외우게 하고 먹으면 나 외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뭐 이렇게 막 이렇게 쭉쭉쭉쭉 하면서 뭐 했었는데 뭐 이렇게 외우든 안 외우든 간에 아 그래도 1계명, 4계명, 5계명 정도는 뭐 우리가 뭐 10계명 정도는 또 좀 아는 거, 그건 뭐 이미 4개잖아요. 그죠? 그게 중요하다. 뭐 이제 그 정도는 알아야 되겠고, 그만큼 율법이 뭐 수만 가지가 있는데 거기서 함축해서 365가지가 됐고 또 그걸 함축해서 또 10가지가 되고 또 그걸 함축하면은 새 계명이라고 말하는 신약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사람을 사랑하라. 그것이고 또 특별히 사람 사랑의 근본은 부모를 공경하는 거고 하나님 사랑의 근본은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두지 마라. 이런 거란 걸 알아야 돼요. 자, 말씀을 한번 정리합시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게 뭘까요? 얼마 전에도 우리가 계속 구약 성경 이 토라를 읽다 보니까 불상을 만들고 무슨 십자가상을 만들고 거기에 절하고 뭐 우리가 그런 것들을 얘기했어요. 절하는 그 자체가 문제가 없죠. 어떤 분들은 가끔 장례식 같은 데가 절하면 안 되나요? 그거는 믿음의 저기보다는 문화적인 양식이라고 봐요. 예, 절할 수 있어요. 예, 그러나 우리가 사람한테 절하잖아요. 또 어떤 분들은 앞에 상에다가 고인의 그 얼굴이 있는 쪽에다가는 상에다가는 저기 안 하고 또 사람한테는 그러니까 귀신은 안 되고 사람 된다는 건가요? 여러분 사실 그것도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냥 절하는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인사를 간 거죠. 마지막 가시는 게 안녕히 가시라고. 예. 그리고 또 사람한테도 우리나라 인사가 절이잖아요. 그렇죠? 우리나라 절은 그게 꼭 종교적인 의미의 절이 아니라 사람 간의 인사가 절이에요. 그게 예의를 갖춰야 되는 자리니까. 그러니까 그것이 불상이나 딴 데 놓고 빌거나 절하는 거하고는 차원이 다르죠. 그러니까 그런 거에 시험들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알아서 하세요. 요즘은 전반적으로 간소화되고 이러다 보니까 절을 하지 않고 사람 간에도 그냥 서로 인사를 하고 이제 그런 위주로 많이 가요. 왜냐면 뭐 상주들도 사람에 따라서 절을 하면 같이 절하고 이 사람이 그냥 인사를 하면 같이 여기도 인사를 하고 뭐 이제 그 서로 이제 그러니까 말이죠. 이게 그런 차원이 아니라 불상을 만들어 놓고 돌로 뭐를 동물을 만들어 놓고 나무에다가 우리가 절하는 거 얼마나 이게 웃기는 거예요. 돼지, 심지어는 돼지 머리에 절하잖아요. 나는 돼지 머리에 고사 지내는 사람들 보면서 무슨 생각하냐면 말하긴 좀 그렇지만 돼지 대가리에다가 절하는 사람들 속에는 저 대가리 속에는 뭐가 박혀 있을까? 그냥 한심한 거죠. 그렇게 절할 때가 돼지 대가리예요? 차라리 사람을 거기다 놓고 절을 하는 게 낫지 않겠어요? 아니면 왜 굳이 돼지 대가리에다가? 여러분 그것이 미풍양속이고 문화이고 전통이라고 정말 말하실란가요? 그거 그렇게 얘기하면은 그것보다 더 좋은 전통과 뭐가 있는데 그러면 좋은 전통 우리가 못 지켜요. 나쁜 전통은 없애고 좋은 전통을 지켜야 되는 거죠. 우리가 돼지 대가리다가 절하고 뭐 이따위 짓을 하는 것이 마치 뭔가 문화라고 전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큰 오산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건 나쁜 전통이에요. 그걸 전통이라고 인정을 해도 그건 나쁜 전통이에요. 미신이에요. <laughs> 돼지 대가리에다가 차라리 사람 대가리 놓고 절하지. 그렇게 뭐라고 하래요? 그 말도 안 되는 짓이란 거죠. 돼지 대가리가 우리에게 뭘 주는데요? 그것은 우리까지 대동단결하는 의식이야. 그거밖에 안 되나요? 좀 과학적으로까지는 아니고 그냥 한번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돼지 대가리에서 절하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으쌰으쌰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더 많이 있겠어요. 꼭 종교적인 걸 떠나서 말이죠. 꼭 돼지 대가리에다가 하고 또 그리고 또 그 콧구멍 입에다가 뭐 또 이렇게 돈을 쑤셔 넣어서 학대는 해요. 또 죽여놓고.
왜 그런 짓을 하느냐 말이죠. 그거는 동물 복지 차원에서도 뭐 그렇고, 예, 또 그 동물 웃는 모습을 하려고도 또 그렇게 하잖아요. 예, 그건 전혀 건강하거나 자연스러운 모습들이 아니죠. 또 종교적인 차원에서도 그렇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것들을 다 배제해야 됩니다. 자, 위에서 살펴본 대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의 준수를 요구하시고 또 모세가 그걸 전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나안 정복을 하는 거예요. 이제 새 역사가 시작돼요. 근데 야, 뭐뭐를 해라, 뭐 이렇게 뭐 위대하고 찬란하고 막 야, 정치는 이렇게 하고 군사는 이렇게 하고 경제는 이렇게 하고 뭐 윤리는 이렇게 하고 이런 차원의 얘기를 하고, 물론 이제 다 담겨져 있죠. 그게 아니고 가장 신앙적인 십계명을 모세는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라가 잘 돼야 될 때는 경제 성장률이 몇 퍼센트가 되고 군사적으로 막강하고 그래야 되죠. 그런데 여러분, 그것의 출발이 뭔지 아세요? 그건 우리가 종교적인 용어를 빼고도 가치관과 역사가 바로 서야 돼요. 똑바로 역사관이 바뀌고 가치관이 바뀌어 있을 때, 가치가 있을 때 나라가 바로 세워지는 거지. 단지 우리가 외화 보유고가 많고 무슨 좋은 무기를 갖고 있으면 우리나라가 위대한 나라가 되고 강대국이 되는 게 아니에요. 정신이 똑바로 돼야 돼요. 그러니까 미국이 다른 점에서 비판받고 비난받을 만한 이유가 있지만 그 나라의 출발점이, 그리고 그 나라 대통령들이 늘 성경 위에 손을 얹고 서약을 하듯이 그들은 자유와 종교적인 자유 또 정치적인 자유를 위해서 건국한 나라니까 그 정신이 살아있는 거예요. 나는 그 나라가 오늘날 경제적으로 뭐 저거 해서 뭐 군사적으로 해서가 아니고 그들의 정신이 뭐 여러 가지로 변질되긴 했지만 그것을 잘 지켜서 아직도 세계 최강의 나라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우리나라가 정말 위대한 나라가 되려면 끝까지 뭐 외환 보유거나 경제 성장률이나 뭐 무기나 이따위 거가 아니라 우리 가치, 우리가 도대체 지키려는 게 뭐냐? 이게 분명해야 돼요. 근데 그거에 충실해야 되는데 충실하지 않고, 예를 들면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자유를 신봉하는 나라니까 자유를 신봉해야 되는데 자유를 신봉하지 않고 자유를 억압하는 짓을 하면 그거는 말도 안 되는 거죠. 예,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표리부동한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정신이 살아있어야 돼요. 정신이 죽으면 안 되죠. 우리나라 독립운동할 때도 도산 안창호 선생이나 조만식 선생이나 백범 김구 선생이나 이런 민족의 지도자들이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뜻이 뭐예요? 그건 정신을 바로 세워야 된다는 거죠. 정신 똑바로 차려라는 거죠. 그래야 이 나라가 바로 서는 거다 이 말이죠. 자, 오늘 모세는 사람들, 특별히 젊은 세대들에게 십계명을 제대로 세워서 똑바로 믿어라. 그것을 새 역사를 창조하는 그 직전에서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새 역사를 창조하고 큰 일을 벌이시렵니까?
그런 어떤 기술이나 신기술이나 테크닉이나 이런 것보다 먼저 하나님 앞에 올바른 믿음을 가지려고 작정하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의 새 역사가, 여러분의 새 출발이 또 새 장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에서 여러 가지 난관과 어려움이 있는데 그것들을 분석하다 보면 여러 가지 결과를 도출해냅니다. 그러나 그런 상식과 판단 이전에 먼저 우리가 믿음 앞에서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하시고, 오늘 모세가 하나님의 메시지, 즉 십계명을 통하여서 젊은 세대들에게 가르쳤던 것처럼, 그리고 또 특별히 가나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그 길목에서 그런 설교를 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큰 일 앞에서 그와 같은 믿음을 온전히 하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